열심히 택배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이 20kg고 지금 이쪽 흰색이 10kg인데 오늘 1차적으로 배송을 하고요. 지금 올라가는 이 판매 영상을 통해 가지고 최대한 많은 수량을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차적으로 택배를 발송을 했습니다. 콩을 받아보실 텐데 농촌 브라더네 콩보다 농사 잘 지신 분들도 콩이 좋겠지만 뭐 농촌 브라더네도 올해 콩이 괜찮습니다. 깨끗하게 수확이 돼가지고 크기에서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좋기 때문에 1차적으로 받으신 분들께서 저희 콩을 소개를 해서 알려주시면 뭐 농촌브라더네가 지금 이 콩을 다 선별해 가지고 정부 수매를 하면은 끝나거든요. 근데 그 전에 뭐 최대한 많은 양을 유튜브나 SNS를 통해서 뭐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많이 팔아보도록 하려고 지금 영상을 계속 많이 올리고 있는데 뭐 소개해 주셔가지고 또 건너 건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콩을 받아보신 분들은 콩을 받았는데 콩이 어떻다, 뭐 콩이 안 좋다, 콩이 좋다, 콩이 정말 받아보니까 영상과 똑같다, 뭐 이런 피드백을 저에게 또 주시면 제가 콩 선별해서 판매하는 동안 뭐 개선할 부분은 좀 개선할 수도 있겠죠. 이 콩이 대량으로 나가기 전에 제가 이렇게 팔면 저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은 거잖아요. 왜냐면 이 콩이 가면 더 비싸집니다. 제가 만약에 파는 것보다도 더 비싸더라고요. 어디 콩 축제 뭐 어디 하는데 보니까 뭐 콩값이 1kg에 9,000원? <laughs> 저는 6,000원인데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린다고 해서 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때 아니면 또 판매가 안 되거든요. 이때 아니면 또 저희가 콩을 갖고 있지 않고, 물론 이 일만 거의 중점적으로 하기 때문에 좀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소자콩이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이 소자콩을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뭐 제 영상 쭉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콩 판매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그 영상 중에서 5분에서 10분 사이에 그 댓글 쓰신 분들 중에 콩을 구매하신 분들도 포함이고 응원해 주신 분들도 포함이고 뭐 여러 가지의 피드백을 주신 분들도 포함입니다. 5분에서 10분 뽑아 가지고 소짜리 콩 5kg가 10kg 하얀색 가마니의 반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40kg거든요. 그럼 5kg씩 하면 8분에게 줄 수 있네요. 댓글 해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이렇게 뽑겠습니다. 소자 콩을 보여드리면 크기가 작을 뿐이지 비교해 드릴게요. 봐보세요. 여러분, 이게 선별된 콩이고 이게 소자 콩이거든요. 얼추 비교가 좀 되시죠? 근데 보세요. 이게 소자 콩입니다. 여러분, 소자 콩이라고 해서 절대 안 좋은 콩이 아니에요. 많은 분들이 사실 수 있게 도와주는 거는 여러분들입니다. 유튜브 알고리즘이란 게 제가 백날 올려야 영상이 빵빵 터지지 않으면 알려지지 않아요. 저에서 한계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막 봐주고 응원해주고 막 하면은 이 영상이 조금 더 노출이 될 수 있겠죠. 그거와 이벤트 소자콩과 쌤쌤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농촌브라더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따, 아침에 서리 온 거 보세요. 얼음이네, 얼음. 여기는 남원기술센터 임대사업소 콩 선별할 수 있는 곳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여기 와서 메주콩을 선별하면 됩니다. 써 있기로는 메주콩 대두 전용 1톤 이상 가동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작업 인원은 최소 2명. 처음에 세팅할 때만 직원분들이 와서 봐주고 작업하는 거는 본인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2명은 있어야 됩니다. 오늘 택배 하러 왔습니다.
여러분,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가 주 채널이기도 한데 유튜브 위에도 뭐 여러가지 플랫폼을 이용하면서 이런 농산물을 알리고 직접 재배하는 농산물을 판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메주콩 1kg에 6,000원씩 판매하고 있는데 금액이 농사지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파는 거 아니면은 받기가 힘든 게 사실이죠. 근데 이런 콩들을 재배해서 중간으로 넘겨서 거쳐 거쳐 가면은 어차피 더 비싸집니다. 이 6,000원보다 더 비싸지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대량의 콩을 수매나 이런 한 번에 넘기는 거 아니면은 솔직히 뭐 판로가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제가 키로 6,000원씩 파는 거에 있어서 뭐 그렇게 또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현실상 따져보면은 더 이런 콩들이 더 비싸집니다. 수매나 한 번에 넘기는 경우는 큰 작업이 필요 없지만 개인 판매 같은 경우는 또 일일이 포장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의 손이 많이 간다는 점도 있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입하고 시청만 하지 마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